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도요타의 SUV 차량인데요. 라브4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2014년식으로 약 37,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주행거리 짧은 차량인데요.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네, 성능 기록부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해당 차량 외판 부위에 단순 교환만 있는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 확인되고 있고요. 오일 누유 부분에 있어서도 전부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이제 직접 하부로 내려가서 하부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겠습니다. 앞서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볼 텐데요. 신품 8mm 기준 했을 때 4.6, 55% 정도 확인드리겠고요. 편마모는 비율 양호한 것으로 확인드립니다. 뒤쪽 타이어도 트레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신품 8mm 기준 했을 때 약 5.5 정도 수치 확인되고요. 65% 정도 확인 드립니다. 편마모는 비율 양호한 것으로 확인 드렸습니다. 네, 차량 이제 하부 쪽으로 직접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현가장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 먼지나 흙도 거의 없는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에 코일 스프링도 탄탄하게 각각의 볼 조인트 부분들과 유격이나 이탈 없습니다. 네, 반대쪽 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의 상태이고요. 코일 스프링 탄탄하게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바디 프레임 따라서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엔진과 미션 체크해 볼 텐데요. 네, 우선 미션 부분 보시면 가장자리 부분이나 굉장히 깨끗합니다. 누유 없는 모습 잘 확인되고 있고요. 엔진 쪽도 보시면 성능 기록부상에서 확인된 것처럼 어떠한 누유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 잘 드렸습니다. 이제 좌석 컨디션 보겠습니다. 안쪽에 조수석이고요. 등속 조인트 훼손 없습니다. tie rod end나 lower arm 볼 조인트 그 이외의 부분들 유격이나 이탈 없는 모습 확인드렸고요. 네, 운전석 쪽도 보겠습니다. 안쪽에 등속 조인트 훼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tie rod end, lower arm 볼 조인트 그 이외의 부분들 제 자리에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하부 점검 보셨습니다. 오일 누유 상태 없이 굉장히 깨끗했고요. 타이어 alignment 상태도 굉장히 훌륭했던 것으로 잘 확인드렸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해당 차량의 엔진과 미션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코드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코드 없음으로 확인되었고요. 이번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아주 일정하게 잘 이어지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숫자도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50 이내로 아주 양호한 상태 확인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션 쪽에도 고장 코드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고장 코드 없음. 해당 차량 정상 차량으로 확인드렸습니다. 네, 해당 차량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육안으로 보기에 굉장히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깨끗한 상태인데요. 네, 엔진 소리 잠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이어서 소모품 관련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어서 소모품 살펴볼 텐데요. 가장 먼저 엔진 오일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100% 수치에 가까울수록 신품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해당 차량은 44.2% 확인되고 있습니다. 약 4,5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길 권장드리겠고요. 냉각수 풀 게이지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육안으로 보기에도 네, 아직 주행하는데 적정량은 잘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신다면 당장에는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안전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컨디션과 옵션 살펴볼 텐데요. 먼저 계기판 보시면 주행거리 약 37,000km 다시 안내드리겠고요. 그 이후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어 있지 않습니다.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지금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룸미러 뒤쪽으로 블랙박스 네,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동작 중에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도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네, 지금 오토 에어컨 보이고요. 해당 차량 버튼 시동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지금 열선 따뜻하게 들어와 있는데요. 차량은 지금 뒷열까지 해서 열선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부분 한번 확인 드릴 텐데요. 네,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보이고 있고요. 핸들 반대쪽으로는 후측방 경보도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열 같은 경우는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옵션 되어 있고요. 차량 위쪽으로는 네, 선루프도 버벅거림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 드렸습니다. 네, 내부 컨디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주행거리가 그리 길지 않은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앞에 대시보드 쪽이나 센터 fascia 쪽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고요. 좌석 컨디션도 한번 보시면 어떠한 오염이나 해짐 없습니다. 정말 정말 깨끗한 상태 잘 확인 드렸습니다. 전 이제 차에서 내려서 전 좌석 컨디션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해당 차량 마지막으로 외관 점검 보겠습니다. 정면의 본네트 부분 눈에 보여지는 stone chip이나 swirl mark 하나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헤드라이트 정말 안쪽에 맑게 다 비춰질 정도로 좋은 컨디션 확인 드립니다. 깨짐이나 백화 현상 없습니다. 자, 옆쪽으로 천천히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보시면 wheel cap 부분도 정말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 드리겠고요. 앞서서 tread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부분 확인 드렸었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나 도어 쪽 보셔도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육안으로 확인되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차량 뒤편 이동해 보겠습니다. 테일램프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네, 트렁크나 범퍼 부분 봤을 때도 정말 제 눈에는 무엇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신품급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외부 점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 타이어 휠 상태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은 컨디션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정말 문콕이나 찍힘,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 데미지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강력 추천드리고 싶을 만큼 훌륭한 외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토요타의 SUV 차량이죠. 라브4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연식 대비해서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외부 컨디션 굉장히 훌륭했고요. 내부 컨디션도 깨끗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좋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좋은 차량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진 실차주번호로 전화하셔서 편한 상담, 좋은 구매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